두부는 어떻게 요리를 하느냐에 따라 아주 다양한 맛을 낼 수가 있지요. 오늘은 언제 먹어도 부담이 없는 두부를 양배추와 함께 든든히 먹어볼까요? 양배추는 이웃의 텃밭에서 뽑아온 거예요. 크기가 좀 작지만 잎이 아주 단단하고 향도 특별해요. 버섯은 생것으로 하셔도 좋아요. 저는 집에 말린 것밖에 없어서요. 양배추는 겉껍질을 까내고요. 속잎을 뜯어서 쓸 거예요. 좀 찢어져도 겹쳐서 쓰면 되니까 괜찮아요. 이렇게 뿌리 부분을 도려내면 다루기가 한결 쉬워져요. 단단한 줄기 부분은 모두 도려내주세요. 두부쌈을 할 때 이 부분이 있으면 잘 풀어지거든요. 이렇게 양배추 잎을 뜯어냈어요. 이제 찜솥을 올리고 쪄줄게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5분쯤 기다리면 돼요. 양배추가 쪄지는 동안 두부에 물기를 짜볼까요? 면보가 필요하겠죠? 너무 힘들게 비트는 것보다 살살 부드럽게 쥐듯이 힘을 주는 게 더 잘 짜져요. 쪄진 양배추는 식혀야 하니까 뚜껑을 좀 열어둘게요. 이제는 파프리카와 표고버섯을 잘게 다집니다. 이렇게 예쁘고 화려한 색깔의 향긋하고 아삭한 맛, 풍부한 섬유질이며 영양까지 더한 파프리카는 정말 보석 같은 채소지요. 그런데 요즘 제 텃밭에 파프리카가 너무 많아서 고민이에요. 나오는 대로 모두 소비를 할 수도 없어서 좀 걱정이 돼요. 혹시 파프리카를 오랫동안 두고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아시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어젯밤에도 피클을 좀 만들어 두긴 했는데 그래도 잔뜩 남아있고 오늘도 더 딸 거거든요. 다진 채소들은 두부 그릇으로 모두 옮겨 담고요.
고소하게 씹히도록 깨를 좀 많이 넣어 볼게요. 저는 깊은 맛을 내기 위해 집간장으로 간을 하지만 소금으로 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손으로 치대면 좀 더 잘 엉기겠죠. 너무 포실포실한 상태에서 양배추에 싸려면 쉽게 흩어지거든요. 양배추 잎이 크면 큰 대로 작으면 작은 대로 두부를 넣고 꼼꼼히 말아줍니다. 손가락 끝에 힘을 줘서 꼭꼭 눌러가면서 싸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소끔 쪄내기만 하면 살을 빼시려는 분들 식사 대용으로도 아주 좋아요. 무엇보다 포만감이 들도록 먹어도 칼로리는 낮아서 부담이 없거든요. 고기를 드시는 분들은 소에 고기를 좀 볶아 넣으시면 되고요. 새우 등을 다져 넣어도 맛있겠죠. 하지만 이렇게 채소 서너 가지만 넣고 만들어도 참깨가 톡톡 씹히면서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제 끓는 찜기에 2, 3분만 쪄내면 됩니다. 이번에는 레몬을 곁들인 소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 이건 제 취향대로 만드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간장 소스 등을 이용하셔도 좋아요. 이미 슴슴하게 간이 되어 있어서 굳이 소스가 없어도 상관없어요. 이건 지난 주말에 직접 만들어 놓은 바질 페스토예요. 레몬 반 개를 짠 즙에 바질 페스토를 넉넉히 넣고 소금은 한 꼬집 정도의 매실 효소를 조금 더해 주었어요. 이제 잘 저어주면 모두 끝이에요. 찜도 잘 되었고요. 자, 이제 소중한 내 몸에 건강하고 맛있는 양배추 두부찜을 대접해 볼 시간이에요. 감사합니다.